니네 사이 사이 니네 사이.
차 내렸다. 둘 더. 하나 더. 1번, 2번, 2번. 되면 와, 준아.
감사합니다.
형 그러면 준이 안 와도 되고 자령 밸런스만 차면 되는데 자령 밸런스도 없어.
왜? 준이 왜 안 와도 돼? 자, 준수한테 얘기하겠다. 자, 1112 티어 킬렉이 돌아갑니다.
<laughs>
준수님.
내가 자령 밸런스하고 한 명 부를게.
아까 근데 고티어 킬렉이 느낌 없긴 해. 조금.
아, 그러니까 다 괜찮으면 그렇게 하고.
아까 가오 왜 이렇게 잡냐?
아, 그러니까 진짜 다 괜찮으면 나 지금 엔드 전화하고 빨리 얘기해줘.
아, 왜 이렇게 잡냐? 아까 문신했냐? 왜 이렇게 가오 잡냐 이 새끼.
아니, 다 괜찮으면 하지 빨리.
아니 박나링 자르 4번 핑 그냥 하고 공장 기다리면 안 됨?
아니야, 한대? 그래서?
아니 그게 맞냐?
아예로.
어차피 우리 위에 6명 all 랜덤이거든?
어.
근데 그냥 누나한테 선택권 3명 다 주고 자르 밸런스 해보면 어때?
그냥 하자. 할 거면.
랜덤 돌리고 어.
랜덤 돌리고 들어가면 되잖아.
아.
팀 딱 팀 뭔가 그건데?
워크태민 프로.
아, 야 잠깐만, 나 고민되는데?
얘라.
아, 나 어디 가지? 아. 저는 위에 팀 가겠습니다.
야, 이거 그치, 그게 맞아.
80kg 좋아 보이는데 80kg.
뚝 할 거면 80개 뺑뺑이 갑시다.
80kg 그냥 범인 찾기 가든가. 난 최소 2번 이상 한단 말이야.
난 80 괜찮을 듯.
야, 70은 두 판 컷 되는 거잖아.
배사하면은 안 될 가능성 크긴 해. 프로 집도화에 그냥 하면 돼, 게임.
집도.
아 오늘 30대 애들 존나 쟤네 존나 못해. 우리가 이겼어.
내가 요즘 회춘해가지고 20대로 돌아갔거든?
저도 10 회춘 중.
야, 삥밍이랑 같은 방이래.
누구?
삥밍이 같은 방이래.
헐.
시켜줄게.
곧 1112 돌아간다네?
오늘 좀 쉬시지. 와 이래 빡세게 한 오늘 좀 쉬지.
그니까.
우리 여기 갑시다 여기.
근데 나 언제부터 마이크 꺼져 있었어?
잠시 워크프로 태민 나닌 같은 방이래요.
아?
헐. 뭐야?
여기 안 온다.
여기를 안 왔어?
이게 BJ들 아닐까?
왼쪽으로 간다.
왼쪽으로 갈게.
안할 것 같아.
1번 쪽.
아, 올라간다 올라간다. 3명 올라간다. 쏴야 돼? 야, 도망간다. 얘네 도망가는 거야. 야, 얘 초록옷 개피 초록옷. 그자 그자. 얘네 맞아 얘네 맞아.
야, 습니다.
제일 멀리 도망가고 4번.
아, 여기 나무디 필이야.
뛴다.
하나 기절.
한번 기절이야?
핑 하나 기절.
나 붙어도 되는 건가?
붙어도 될 것 같아. 뒤로 다 뛰는 중. 2번으로 둘 뛰어갔다 일단.
갈 거야 보라? 뛸 거야?
아니 그러니까 이미 도망갔고 이제 외포적 생각해야 돼.
야 뒤에 접승.
어, 이게 맞아.
위에서 볼 거거든. 맨손으로 뛰어야 돼.
어, 맨손 뛰었어.
뒤에서
옛날 과거의 영광은 과거의 영광일 뿐이야.
쏜다,
없어. 그냥 뛰어.
아닌가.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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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학교 안
그냥 뛰어와봐.
벌린다. 2번 벌린다. 2번 벌리는 애 있어. 2번 벌리는 애 있어.
그러지 말자.
빼가진 말자 진짜.
야 얘네 팀 킬을 계속
거부터 보자.
팀킬한다.
2번 쪽.
뒤로 와볼래?
제가
어 이러면은 그냥 나온 쪽 붙어주고 위에서부터 다시 하자.
하나 야 한 팀 2번에서 이제 붙는다 오른쪽으로.
아.
아이고.
아 놀라라. 야 여기 누워있다. 나 안 죽어 나 안 죽어 나 안 죽어.
어 올라갈게.
나 안 죽이고 그냥 계속 4번에서 시야 따는 중.
아 나무. 나 잡아줄 수 있어.
아, 나 피킹 안 했어.
아 4번 있다. 4번 있다. 4번 왼쪽으로.
왼쪽 돌리자. 이거 주도 뒷방 맞으면 위험할 것 같아.
아, 야 기절한 거 앞에 있는 거야?
돌리자.
확킬 안 찍었는데?
몰라. 그거 우리가 안 보였어 시야가.
다 돌려봐. 있나봐 있나봐 있나봐. 연막 간다.
확인.
2번 하나랑 집에 하나.
폭으로 잡을 준비야.
담장. 핑 담장.
응.
한 대. 지금 핑.
왔던 길 조심하고.
보인다. 기다려.
내가 나무 한번 떼볼게.
잠깐만. 아 1번 붙었다. 1번 붙어있다. 기다려봐.
아 한 4번 4번 4번.
4번 4번 4번.
하나 오른쪽.
가줄게 우리 가줄게.
왼쪽 나 왼쪽 할게.
지금 2번.
그 필이야. 너 그 필이야.
아
그거랑 2번 2번 단차.
보이지가 않는다.
4번.
예, 2번 단차.
필.
그래서
하나는 뗐는데 하나가 안 보이냐? 제가.
그냥 템이 그냥 버려라. 그냥 버려.
옥상에 올려놓고 한다. 걱정하지 마.
이 1번 팀 킬하고 어디 갔지?
올라와. 놓쳤어 위치.
나갔나?
야야 테디 핑 단차 핑 단차 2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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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어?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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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다시 오른쪽.
한 대 맞췄어 핑. 한 대 맞춰놨어.
아 정면으로 푸시해봐.
짧게 가볼까?
어 짧게 해봐.
짧게 가볼게.
나 왼쪽으로 팀에 잘할게.
핑 까면서 가볼게.
많으면 둘이다.
앞에 있다. 빠진다.
나 빨라.
담장에서. 어 빠졌는데?
아 잠깐만 형.
얘네 맞다. 간다 이 새끼야.
나네 1kill 적어줘. 개말리니까.
여기 차 3번에.
팀이요.
야 뒤에 오른쪽 살 피. 메인도로.
개피 하나 하나 개피 하나 개피.
메인도로. 밖에 깨면 좋아. 깔다.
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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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깼다. 우리 오른쪽에.
오른쪽 가고 있어 가고 있어. 2번.
오른쪽 위에 DMR 소리 주도 조심.
하나 기절.
하나 떨었고. 박았다.
하나 기절.
사이 사이 사이. 누나 이쪽. 필이야.
차 불리러 가자. 야 핵쟁이 태우고 다녔다.
야 여기 수리키트 있어.
어.
어이 뒤에 봐. M4 누구야?
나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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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
아니야 저기 총소리 두 개여서 쟤네 최소 둘이야.
아 하자 하자 하자.
야, 나 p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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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ing.
아 보인다.
4번 4번.
1번 나무 1번 나무. 바로 앞에.
아,
one hit.
내려봐. 오늘
hit three hit.
2번 2번 하나.
기다리고.
2번 하나.
꼭대기 꼭대기.
2번 기절. 그리고 다시 내려왔어. 핑 돌에 둘. 하나 기절. 하나 더.
아이.
와.
괜찮아 프로 형. 배가 어려운 말해?
어.
어려운 말하고.
2000개 싸나? 감독이 좀 해줄라니까.
<laughs> 아 왔다 왔다. 4 4 4 4 4 4 4 4. 생각 새끼. 뿌락지.
단차야?
4번 확인.
불 붙었다 불 붙었다.
얘가 1번 맞네.
할머니.
할머니인데?
나닝이 노인 공격 해버리네 그냥.
Fuck you. 노인 공격했다잉?
야, 영민이 가고 있는데? 1번. 내가 정면 체크할 테니까 한번 슬슬 따라가서 긁어볼래?
왼쪽 위로 가볼게.
1번 돈다 1번. 방탄. 샀다 샀다 1번 샀다 1번 샀다 1번부터 해야 돼.
이건 좀 때렸어.
야야야. 야 차 세워 차 세워.
내 머리.
메인도로 프로 메인도로 둘. 요.
위에 둘.
하나 더.
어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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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2번 라인. 다른 팀이야.
라스트. 우리 뒤에 집 집 집.
끝. 형 내가 살려볼게. 형 포탑 해봐.
우리 둘 다 붙어야.
나 양용이 탈 수 있긴 해 이거.
형이 그냥 어그로만 받아주면 될 듯. 포탑으로 안 누우면서.
포탑만 해줄게 그럼.
뒤로 연막 내면서 빠.
아.
이거 그냥 양용이를 앞으로 가줄게 그냥. 그냥 타고 피 감지 말고 빠져.
우와.
1번 반 넘어가면 되긴 해. 다 내려도 될 듯? 안 좋은 라인은 내가 써줄게.
이거 방탄차 둘이 타. 내가 차 살릴게. 밖에 나간 거긴 하다.
하나 기절.
그냥 이거 방탄 두 대, 양용이 두 대 끌고 가야 될 것 같은데? 형,
21번 팀 싸워.
어?
형 동선 이렇게 잡으자.
어떻게?
어.
얘네.
매도?
1번 넘어가서 할게.
응. 야 여기서 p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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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번.
4번.
근데 나 이거 대도시 체크해야 돼.
어.
여기 없어. 여기 없어.
오른쪽 싸운다.
싸운다.
확인.
자 전개버스 싸운다. 전개버스.
킬 하나 떨어졌는데? 이번에.
누나 꼭대기에서 강 나온다. 나중에 누나 꼭대기.
나 가리고 해.
아 나이스. 먹었다.
4번 있는 거야?
2번에 있어 2번.
어 4번에 있었어 있었어. 원래 있었어. 그거 조심해봐.
아 있다. 아 내 바위 내 바위.
나 근데 안 보여. 프로야.
잠깐만 내 바위 있다. 잠깐만.
그 오토바이야 그 오토바이야.
아 나 괜찮아 나 괜찮아. 천천히 단차 쓰면 돼 1번.
응.
더 기절이야? 2번? 2번 기절이야 2번.
4번 있어.
아 나중에 누나 그거 쏴봐. 내가 꼭대기 그냥 계속 봐줄게.
나 꼭대기가 지금 안 나올 건데.
멀리도 기절? 1번.
형 4번은 있는 거지?
있다.
4번 몰라.
4번 있어, 4번 있어, 4번 있어, 4번 있어. 기다려.
4번.
오케이. 야, 같은 팀 아니야? 20번?
맞아, 다 같은 팀이야.
야, 그럼 2번 살리는 거 라스트야 얘네. 아니다? 그냥 안 갈게. 이거 나 차피가 애매하다. 이거 확킬 내가 찍.
확킬. 나이스. 맞아요. 너네 둘이 1번 턱 가면 될 것 같아. 뒤 밟는 거 내가 좀 보다 올게.
나 그럼 왼쪽 밟는 거 내가 볼게. 왼쪽 살짝 싸운다. 돌산 아래쪽 싸운다. 붙어서 살짝 한번 봐볼게.
나 꼭대기 강 막 계속 봐줄게.
보인다 다시야.
꼭대기 하나 기절.
꼭대기 기절하게.
얘는 잠깐 봐줄게.
1번 쪽 싸우는 중.
꼭대기가 계속 조심해야 돼. 카고라서 한 방이다.
1번에 기절 보이는데.
3번 버스 출발했고.
여기 다 나온다.
1번 얘네 넷이다.
나 그냥 2단차 못 쓰게 해줄게 얘네 2번 애들 내 쪽으로. 내 쪽 별로 안 좋아 각이.
양용 있었어.
집을 밀자.
다시.
나 집 가면 기름 끝.
나 기름 더 있어.
내가 몸으로 저기 봐줄게.
1번 차디. 1번 차디.
야, 왼쪽 담에 있다. 1번.
왼쪽 담 보인다.
야, 얘네 많아야 둘이야. 많아야 둘.
나 요즘 할게. 꼭대기가 좋다.
야, 라스트. 이러면 끝난 거야. 뿌린 거 킬 떴다.
야, 수리키트 나왔어.
아, 수리키트 또 있다.
앞에 쿠페 있다. 내가 이거 1번 턱 먹고 왼쪽 가는 거 볼게.
나 오른쪽 이거 웨이라인 내가 케어할게.
확인했어, 확인했어. 웨포 해주면 좋아.
이거 웨포 내가 먼저 해줄 테니까 뒤에 따라오던가. 일단 오른쪽 끝에 안 보이고 2번 단차 붙일만해. 일단 2번 단차 붙일만해.
어떻게 하나 내려오고 4번에 둘 더 있어, 프로야. 얘네가 밑에 찍는다.
꼭대기 나한테 맡기고.
우리 밑에 야 여기 4번 쪽 찍는 거 기절이야. 뿌린 걸. 4번 쪽에.
여기 있다, 여기 있다. 3번 기절이야.
춘지 기절.
얘네 잠겼다. 뒤에.
6 하나.
아웃. 1번에. 2번에.
4번에 더 있어?
2번에. 얘 삥밍이다.
이렇게 폈고 핑음집, 핑음집. 1번 음집.
폭갈게, 폭갈게.
끝났고.
외연막으로.
1번 1.
연막, 연막, 연막. 연막을 위에 총소리 나던데?
폭 쏘는 거 기절, 폭 쏘는 거 기절.
Last one.
왼쪽 아래 깔았어.
엎드려 있어. 나이스.
나이스.
존나 맛있네 양용이.
존나 맛있네.
아, 양용이.
아, 양용이 아니었으면 밀고 갈만했는데.
아우.
이모띠.
나이스. 순녀님 맛있다. 불려 먹었어 언니. 고마워.
불려 먹었다, 불려 먹었다 저기.
박나님 딱말이랑 내 블루칩 누가 지붕 위에 <laughs> 올려놨냐?
그거 워커 형.
우리 집 주변에 개구리가 존나 많네.
울어.
밖에 개구리가 존나 오는데 뭐지?
야, 너 이 새끼 돈 번 척 서울 가는 척하고 너 딴 데 갔지?
아야.
이 새끼 있어 보이려고 서울 간다고 했네, 이사를.
오케이.
A1 나 1번 우리 이거 1층 간 다음에 턴 보고 사람 인원수랑 보고 사격 넓힐 생각하자.
나랑 2번? 나 2번 문? 하긴?
응.
나한테 있어.
사장 있다.
왼창.
천천히 있어. 14, 21 같은데?
아닌 것 같아.
B동?
21이 왼창 우창 애들이고 그 기절시킨 5번이 7시 라인인 것 같아.
14 맞긴 하다.
야, 떨어졌다.
낙하.
간다. 필이야. 나 괜찮아. 괜찮아.
못 간다, 못 간다, 못 간다, 못 간다.
나 괜찮아.
폭, 폭, 폭 안에 폭.
아, 우리 안 맞아.
나 연막 있어. 어디까지?
1번에 까봐. 이거 사격으로 넓혀야 돼.
뒤에 아직 붙어있어?
아니?
있을 것 같아.
피 빨았어. 어.
사격 뛰자, 사격 뛰자.
아.
야, 칠석 하나 떨어졌다. B급방에서.
아, 여기서 막아야 돼, 여기서 막아야 돼.
일진 쪽 둘. 내 옆방, 내 옆방. 내 옆방 문 열린다 이제.
확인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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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했어.
아, 네가 봐줘. 찐따 하나, 내 옆방 하나.
봐주고 있어, 봐주고 있어.
내 거야.
다시 나가.
밖으로.
들어온 거 잡아놨어.
누나 오른쪽 봐봐. 피친 봐. 누나 피친 봐.
형 하나 잡았어. 또 잡았어.
Last one.
내 머리 윗방. B모 쪽. B모, B모.
B무 쪽 확인.
나 판차 있어.
아직도 B모.
형이
지금
나 폭
그럼
B모.
있어.
판처로 B무 정리가 봐줘.
B모, B모. 계속 B모.
나?
얘 핀 뽑았다.
폭 까볼게요.
얘 핀 뽑았다. 나 삥이야.
핑 내 거야 하나는.
내가 M 먹고 9시 봐줄게. 9시 사운드 나거든?
6시 최소들.
12시 있다. 아, 9, 12시 맞다. 12시 있다.
나 씨.
나 전폭 3개 있어.
검차. 검차 게시.
기다려봐.
쟤 그냥 고정인데? 아예? 우리 쪽? 6시?
6시 둘 봤어.
프로야.
1번 건물에 둘 봤어.
1번 건물 내가 다 터쳐줄게 그냥. 전폭 날려서 다 터칠게.
상기절. 핑. 왼방으로 이동한다.
야, 야, 핵인 거 같은데? 쟤?
핑 쪽.
먹음? 나 창 먹으면 나 뛸 수 있긴 해.
근데 얘가 3창 벽달하고 있어서 차라리 딴 데 조지는 게 나을 수도?
오케이, 오케이. 딴 데 가자.
나 총만 먹어갈게.
나가자.
아, 뛰다 오른쪽 왼쪽. 끝났어.
팔아, 팔아.
얘 3창 맞아.
집가서 피 말아.
프로 형 조심해야 되는 거 아니야?
3창 애들 맞는 것 같아. 아니야, 아니야. 안 따라오고 있어.
빠질게.
맛있게.
18kill 하면 되긴 한다. 사람 많이
8kill 치킨.
내 집에 미니?
사긴 했어.
성장 난이별 맞는 것 같은데? 괜찮은데?
쟤 왜 이렇게 못하냐?
아, 성장 난이별이야?
나 1티어 갈까?
응.
근데 확실히 플레이 스타일이 좀 다르긴 하다.
얘네랑 쟤네랑?
내가 하는 거랑 프로 형이 하는 거랑 아예 달라.
아, 얘는
보고 배운다요?
너 어차피 못 참을 거면서 뭘 보고 배워?
너 어차피 못 참잖아.
<laughs>
절대 이렇게 못해.
난 이미 남쪽 푸시 갔다 2번? 저 핵이라 했던 애들.
<laughs> 나는 기절시켰을 때 빠지는 각을 봤다, 태민아.
<laughs>
뒤에 메인 도로.
야, 차온다, 차온다, 4명, 4명, 4명! 내 앞에, 내 앞에 4번.
아니야, 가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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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줄게. 나
나
3명 타 있어.
혼자다.
혼자야.
니네 사이, 사이, 니네 사이. 아유.
차 내렸다.
앞에 찾았다.
둘 더?
하나 더. 1번, 2번, 2번.
나이스. 와, 뭐야, 걔 존나 맞지?
미리 필게. 블루 그 비상호출. 이거 1번 밀면은 킬 될 것 같기도?
간다? 어, 뭐야? 아, 펴졌어.
아, 씨.
아, 개말리네.
<laughs> 아, 1티어 딸까 진짜.
백업 느리다?
아, 치긴.
백업 느리다? 하이도 없다? 위에서 보는 중.
애답이다.
야, 2번, 야, 2번 있다, 2번. 야, 2번. 야, 아직 있다.
너 뒤에 단차 1번 보이잖아.
2번한테만. 야, 2번 뛰어야 된다, 얘네.
나 근데 떡배랑 레도 끝이거든? 나 앞에 더 붙어 있을게. 나 바위에. 그래.
나가랑 2번 솔각 만들어 놓을게.
이거 화정이랑 여기서 들어와야 되는 또 있나봐 형. 3번 화정이 저기 보고 있었어.
그러면 태미 너가 1번 채우고서 양쪽 다 DMR 해주고 내가 더 오른쪽 갈게. 야, 무야호 한 4명 타 있는 것 같고. 아, 뒤에! 태민아! 기절. 이거 도와줘야 될 것 같은데? 1번 1번! 내 머리.
하는 중, 형.
바로 내 머리.
확인, 확인.
띄워주지 못하거든? 그래?
지금 핑? 연막 라인으로. 비오는 내 쪽. 야, 비오 내 쪽, 내 쪽 각 가려, 일단. 그 앞에 밀어야겠다.
못하다. 팅. 태민아, 비오 워크형 각 온대. 우리 밀고 그냥 해야 될 듯? 차도 온다?
하나 붙인다.
야, 집도 있다, 집.
저기야, 적. 1번 탭 중.
왼쪽 기다려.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있어.
드러난 거 잡았어?
나 나가 잡으자 바로. 알 없다 얘. 간다. 나와봐. 잡았어.
뒤도 올 텐데.
폭 뜨고 줬어. 폭 뜨고 줬어. 집 있대, 집 있대 박나니.
봤던 길 조심해.
아, 야, 버터도 온다. 집이 아니라 그 차에서 지나가면 돼. 차에서.
뒤에 태민아.
아, 뒤에. 야, 연막 되나? 2번, 2번.
연막 좀 가볼게. 연막 좀 가볼게. 태민아 그냥 넘어와 오른쪽으로.
2번 쪽에서 맞은 거 같은데?
기절 기절.
왜 프로 갈 거야?
옆으로 간다, 옆으로 간다.
형.
아니면 집 밀고 나가던가, 집에서 나가던가. 여기서 나가는 게 나아.
확인, 확인. 나 킬 먹을 만한데 먹어볼게 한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셋이 할게.
집
사운드 같은 거 안 들려.
아, 야, 나 샷건이야.
바깥 라인 한번 봐볼게.
좀 부지런히 가야 된다.
나 들어간다.
내 쪽 오토바이 소리도 난다.
차 소리. 잠깐만. 나 저거 보고 갈게.
야, 보급의 사람?
그럼 내 쪽 와봐, 내 쪽 와봐, 내 쪽 와봐. 프로 쪽 와봐.
걱정하.
이거 1번 바위 지금 양각이거든? 이거 쏘면서 우리가 쏘면서 각 내주고 저거 싸울 때 나 지금 안 쏘고 있거든?
확인.
아, 2번. 2번, 2번, 2번.
아, 빨리 와봐.
나 자전거 있어.
나 잡을게요.
여기 자리야.
2번 최소 둘.
아, 내 쪽으로 와, 내 쪽.
우리 쏘는 거야 이거?
1번 연막 안에.
지금 4번에 둘.
4번에 둘 이래.
그럼 워크 형한테 저거 맡기고, 워크 형한테 저거 잠깐 맡기고 우리 왼쪽 가야 돼.
아, 왼쪽 조심해. 나 쏘는 거야.
나무다, 나무.
아, 죽었다.
하나 기다려. 하나 더 왼쪽.
나 나는 건 업고 들어갈게.
왼쪽 정리했어. 워클 머리.
왼쪽으로 가자. 왼쪽으로 가자.
워클 1번 봐줄게. 봐줄게.
나 업고 들어갈게.
원히트. 계속 봐줄게 워크야.
킬 뺏겼다. 사운드 없어.
워클 끝났어. 워클 끝났어. 끝났어. 워클 끝났어.
야, 우리 연막 하나만 풀어야. 아, 내려놓으면 안 맞을 것 같아. 풀어. 태민아.
어.
아, 일단 산다?
어, 나중에 나중에 나중에. 먹어 이거.
나 안 놓고 있는다? 야, 오른쪽 이거 다 같은 팀 같냐?
다 같은 팀 같아. 맞는 것 같아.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내려오던가.
야, 아니야 아니야, 풀풀 아니야. 얘네 하나 준 거 있어. 26번. 풀 아니야?
이제 워크형 쪽까지 넘어올 만해. 넘어올 만해.
나 또 뺏겼고 2번에 하나? 오른쪽 끝에.
집 안에 있지 형.
집 밖에.
밖에.
그리고 1평집 하나.
1평집 확인.
1평집 기절. 1평집 기절.
아, 가자.
2번 있어야 돼. 2번. 이러면
2번 바깥에 있대. 나 그냥 오른쪽 뒤에 폭 갈게.
오른쪽 밖에.
갔어 갔어 갔어.
하나 또 깔았어.
아, 인해야 돼. 오른쪽 인해야 돼.
돌 나와 있었다.
내가 혹시 모르면 바위 가.
기절 기절.
바위들이 올라왔어. 어딘지 몰라. 마이너스 조심.
집이다 집이다 집이다.
집 기절 해놨어.
나와야 돼. 집이었어 집이었어. 3번 집.
나왔다.
나 삥
오케이, 오른쪽 연막 쓰라고 하나 까놨거든? 나 폭 까줄게. 나 폭 많아. 하나 더.
잡았어.
나이스.
역시 역도부 출신 좋다 태민아.
야, 꽁초등 필요 없나?
전혀 없어.
얘네 왜 폭 싸우는 거야? 자꾸.
여기 하나 있다.
26 바사. 얘네 이제 4대3.
하나 기절, 핑 기절.
하필 열심히 내야 돼.
확킬 못 찍는 거 왜 눕혀?
그게 태민이니까.
조용히 해. 나 왔으니까. 다 죽일게 그냥.
얘네 풀이다.
야, 나 붙는다 하나.
나왔어 나왔어.
다 죽일게 그냥.
뭐야? 아, 배율 없어.
다 죽일게.
너 차에 있어.
너 차에 없어.
소리야 3번에 오케이?
아, 알았어.
아니 두 팀이야 아직 두 팀.
야, 2번 붙일 테니까 그거 맞춰서 오던가.
야 태민아 우리 오른쪽으로 가자.
서로 봐.
아 하긴.
핑 앞에.
그럼 집마다 있는 거야.
얘네 둘 남았어. 얘네 둘 남았어. 3번 하나 4번 하나 끝이야.
3번 하나 4번 하나 끝. 좀만 침착하게 같이 같이 같이. 좀만 침착하게.
차로 해줄게 차로.
야 이거 해도 이면이다. 가운데 쓰지 말고.
왼쪽 기절이야. 나 4번이었어. 4번 외벽 조심해. 지금 여기 4번 외벽.
붙어줄게 나도 이제.
핑 하나 까줄게 안에.
야 어딘지 몰라. 확실히 몰라 어딘지.
좋았어.
상대 올다 했다? 감 아예 없어.
아하하하하.
차로 해주려 했는데 차 없어졌다?
배율 없어지고 차도 없어졌어?
다 없어져.
여기 뒤로 간 것도 피.
네.
새끼 화염병 뒤졌어 개새끼.
나이스.
나이스! 당장에 나닝벨로 선방했다.
비켜.
야야야 로자로 올라가. 내가 방난이야 변할 테니까.
아니 진현이가 내 손잡이 뺐더라.
널 풀어줘 안 풀어줘.
아니 한 번 뺏었잖아.
나 처음 뺏겨봤다 손잡이.
야, 장난이 너무 잘하는데?
아, 야, 나 2티어 갈까? 아, 할만한데.
아니 내가 내려가야 돼.
다음은
해 돌려?
해 돌린다?
아싸 다들 피했다.
계산해서 나중에 정하면 되겠다 주는 거.
진현이 그럼 나중에 킬렉이 진짜 큰 거 했을 때 막 20판까지 가면.
와 근데 머리 왜 이렇게 저렇게 하니까 멍청해 보이냐 얘가 이거 백미. 야 상대 박다이래 뭐야? 빨래질 시작했다 박프로식.
야, 쏙 들어오는데?
야야 근데 자네 형이 진짜 개 못한다니까 진짜 말이야.
꿀냄새 개나?
장원이 죄 없어?
장한이 형?
장한이 형 근데 안 죽을 것 같은데 뒤지긴 했어.
장한이 형. 장한이 형 오더가 좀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야 너도 그렇게 느꼈냐?
아니 나만 느낀 거 아니지 형. 근데 이거 살짝 아니 너무
너무 틀딱오다야? 틀딱오다?
말해.
야 이거 야 얘네들이랑 다른 팀 되면 안 되겠다. 야 같은 팀 계속 하자. 야 이거 나이스!
아 다행이다.
버스 개버스 탔다?
자러 가자. 자러 가.
야 아 뭐야?
갈게요.
야 왜?
나도 한 판만.
고생했다.
우리 도로 가야 돼.
에 고생했습니다.
빠잉. 빠이빠이.